SBS Plus.
또 냉장고에 넣어야 되는데 여자 쪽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하나만 먹을게요. 우리 지금 뭐 해 먹으려고 하는 거야 지금?
우리 그거.
아 지금?
부침개로 그냥 부쳐버려. 거기 소금 좀 넣어서 끓여주세요.
오른쪽. 네.
비빔국수 먹일라.
정수님께 앞치마를 선사합니다. 딴딴딴딴딴딴딴.
아, 이거
맞다 맞다. 제가 뒤는 묶어드릴게.
나 영생말을
이거 맞아? 맞아? 그냥 할게요.
어떻게 이렇게 쓴다고?
나는 이렇게 쓰는데?
정수님 잘해. 생활력이 강해.
이제 3일차 되니까 보이는 것들이 많아.
인정.
진짜. 아, 1등 신부감인데.
근데 본인이 일단 의지가 있어야 돼.
뭔 의지 자꾸.
어? 아니, 뭐,
사람 고백을 하기 좀 애매하잖아. 갑자기
아니 도와줄 사람들은 많은데.
별로예요? 이러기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 그거
멘트 이상하지.
나 혹시 그렇게 별로예요? 막 이것도 너무 멘트
별로이지 않아요.
그게 뭐야?
멘트가 좀 이상하지.
별로이지 않아요.
그런 멘트는 멘트 같지도 않은 멘트.
뭐가 문제일까요? 여길 나가야 되나?
아, 문제는 아니고.
흐르나?
문제는 아니야.
아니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마음에 안 드나 남자들이.
저 영수인데요. 네. 영자님은 또 어디 있어요?
영자님이요? 지금 쉬고 있어요. 몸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몸 안 좋아요 지금.
나 약 이만큼 있는데.
아, 탈 같은 거 있어요? 하나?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하나. 나중에.
우리 국수 불어서 빨리빨리. 사람들 다 오라 그래. 사람 다 오라.
지금 다 오고 있어요.
응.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비빔국수.
오, 아, 그래서 당근을.
비빔국수 괜찮다.
잘했다.
정숙 씨표 비빔국수.
와, 이런 걸 먹어보다니.
또 살을 이렇게 밀어보네.
야.
정숙님의 또 매력 포인트가 있으시네.
내가 12인분을 다 아냐. 진짜 내 별걸 다 한다.
한 건 했다 오늘 정숙님. 드디어 한 건 했어 이제. 정숙님 왜 이제 했어? 매력 발산.
국수 붙이고 나 또 선택 못 받으면 나 진짜 나 진짜
그 모든 것은 선택을 위한 몸부림이었다.
국수까지 했는데 선택 못 받으면.
아니 볼매야 볼매.
그러니까 저렇게 던지는데 왜 마음 표현을 못해?
귀여워요.
아니 그래서 궁금해. 데이트할 때 또 수줍을 것 같아.
그러니까 또 영숙 씨 이럴까 봐. 아, 너무 좋아 사람. 예.
근데 영자님 어디서 통화해요?
바뀐 것 같은데요?
아, 여기는 없다는 거죠?
네. 여자 숙소 아니면 밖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영자님을 내가 막상 본 적이 없어 오늘.
누굴?
영자님.
봤잖아 아까.
아니 근데 그걸로 이후로 막 피해 다니는 것 같아.
왜 피해 다녀? 뭐 죄졌어?
영자님, 영자님.
뭔가 안 해봐.
괜찮아요?
네네네.
자꾸 도망 다니는 것 같아서.
아니야. <laughs> 아니야.
네. 어디가 아파요?
과자다, 과자. 이따 먹을까?
근데 뭔가 힘들죠?
응?
뭔가 힘들죠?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쌍화탕 마실래요?
아니요.
이거 진짜 이거 언제부터 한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너무 궁금해.
모르겠어요. 젤리찌. 덥다.
나갔다 올래요?
아, 밖에 너무 더운 것 같아요.
더워요? 추운 데 갈래요 그러면?
<laughs> 추운 데가 있어요?
에어컨 엄청 해놔도 춥더라고.
아.
여기 혼자 먹잖아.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되죠.
근데 나무 만나볼래 해도 좀 웃긴 것 같긴 하다. 갑자기 사귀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얘기 좀 할까요? 이러면 되죠.
야, 우리 뭐하니 근데 너무 심심한데.
그러니까 이럴 때 하라니까.
뭐래? 아니 뭘 하냐고 이 태양뼈.
나갔다 와.
나갔다 와요?
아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laughs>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laughs>
나가겠어?
아니, 가만히 있었는데 왜?
나갔다 와.
가만히 있었는데 왜 그래요?
<laughs> 장난쳐요.
왜 시비 걸어요? 심심해요? 나갈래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차로 갈래요?
차는 더 더울 것
나가기 싫은 거네 그냥, 그죠? 오케이. 종근 저 부엌으로 와봐요.
왜?
일로 와봐요. 네. 답답하다.
저기 누가 있어?
있어도 상관없어.
왜 또 정신의 방 있어? 나 어려워.
도와줄게.
뭘 도와줘?
두 명만 얘기해봐요.
두 명?
네.
세 명인데 두 명?
아, 세 명 일단 얘기해봐요.
영식님.
영식.
정식님.
끝까지 못 버리는 영식. 그지? 정식? 아, 저기 정식. 그죠?
응.
그리고 세 번째.
영수님.
저요?
네.
어차피 난 세 번째, 이거 순서대로잖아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아무 생각 없이 말해요.
그 순서대로 얘기해봐요. 아, 그걸 정확하게 알아야지.
뭐야 이거. 아.
그러니까 봐봐요, 이거죠.
자꾸 가능성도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내가 생각을 해보겠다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
알았어요. 그럼 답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알려줄게요. 그러면 1순위는 영식님이죠.
아니에요. 2순위.
1순위 누구예요?
1순위 영수님. 1순위 영수님.
1순위가 저예요?
3순위가 네, 네.
영수.
아, 나 얘기했어.
잘했어.
그래, 저렇게 또 얘기하면 좋지.
저런 그림도 처음 본다 진짜.
아, 근데 너무 확고하신 분들은 다가가기가 좀 그래. 내가 거기 끼어서 훼방하는 느낌이고.
아니, 훼방을 놔서 뺏어올 수도 있어.
그치. 근데 오죽하면 그 생각을 했다니까. 불러내서 아, 내가 그렇게 별로냐. 날 한번 만나봐라. 내가 오죽하면 그 얘기를 해야 되나. 별 생각을 다 했어.
아무래도 제가 첫인상 때도 빵표 받았고 어저께 자기소개 하고 나서 빵표 받았고 그래서 아, 또 이런 일도 또 생기는구나 또 싶은 게 많이 속상했죠. 솔직히 속상하고 상처받고 자존심 많이 상했고 아, 좀 우울하다, 속상하다, 도망가고 싶다 <laughs> 할 정도로 이제 그런 감정에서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무의미하다, 여기 있는 게 내가 불청객 같은 느낌. 아무도 반겨주지 않는데 원하는 사람 없이 있는 건 아닌가. 그리고 여기에 뭔가 버티고 있는다는 게 잘 되는 분 방해꾼만 되는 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다가가기에는 다 잘 되는 분들을 또 제가 호감 있어 하는 상황이었어서.
무속인이라고 하면은 저는 굉장히 좀 나이 좀 있으시고 뭐 어떤 이런 복장? 이게 오색찬란한 복장을 입으신 분을 생각했는데 그냥 일반 여성분, 굉장히 매력적인 여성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하게 됐죠. <laughs> 철학적으로. 아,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보려고 해야 보이는구나. <laughs>
다행인 게 정숙 씨가 그래도 영수 씨하고 굉장히 좀 뻘쭘한데 속 시원하게 너요. 당신 1순위예요.
잘했어요.
다 이렇게 얘기를 전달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영수 씨가 아, 정숙 씨에
그게 좋아.
이제 열린 거죠.
대해서 좀 다르게 보인다.
당연히 열리죠.
그래, 이 말을 내뱉기까지 정숙 씨는 또 얼마나 힘들었을 거냐고.
그러니까.
기분 좋은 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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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